자, 오버록을 쳐서 솔기를 시접을 위로 올려주고 뒤로 보내고 어깨도 뒤로 보내고 그래서 쳐왔습니다. 자, 이거는 이제 인바이어스를 해줄 건데, 요 선이 이제 여름 옷이다 보니까 우리 일반적으로 겨울에 보던 옷보다 확실히 넓죠. 요런 목선도 자기 취향에 따라서 좀 잘 선택하셔서 해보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러면 인바이어스를 해보겠습니다. 저는 이제 색감이 핑크가 같이 있는, 약간 핑크는 다르지만 그런 원단으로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가름을 하기 위해서 이게 다 돌아가는지 확인. 다 돌아가겠네요. 자, 시작은 언제나 잘 안 보이는 쪽으로 할 거거든요. 잘 안 보이는 쪽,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어깨에 조금 뒤에서 시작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보통 머리카락 같은 걸로 많이 가려지니까 뒤에서 시작하셔도 되는데 너무 뒤면 표시가 확 나거든요. 그래서 안쪽 왼쪽 어깨 바깥쪽에서 인바이어스를 쳐서 삥 돌아가겠습니다. 연결선은 대각선으로 이어주기를 할 거거든요. 대각선으로 이어주기. 그래서 여유를 조금 남겨두시고 앞에 요만큼 남겨두셔야 됩니다. 그래야 연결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우리 배운 거 써먹어야죠. 인바이어스는 안으로 넣을 때 안으로 들어가는 거는 안 당긴다, 그죠? 살짝. 그리고 우리가 다림질도 이렇게 살짝 당기도록 해놨죠. 안 당깁니다. 밑에 원단도 안 당깁니다. 그냥 얌전하게 그대로 가시면 됩니다. 자, 어깨에 솔기 부분은 뒤로 보냅니다. 시접은.
여기 같은 경우에는 목선 요렇게 사선이기 때문에 늘어날 수 있거든요. 본 원단이 절대 늘리지 마시고 얌전하게 같이 갈 수 있도록 맞춰 주십시오. 시접은 뒷판 쪽으로, 여기도 이제 목선 처음 사선은 바이어스 방향이기 때문에 늘어날 수 있습니다. 늘어나지 않게끔. 자, 요렇게 오면, 요렇게 와지면 이제 이 부분이 서로 만나는 지점이 되죠. 만나는 지점 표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요 지점이 만납니다. 만남. 여기가 이제 대각선으로 돼 있죠. 그럼 얘도 얘를 펼쳐서 대각선으로 끊어 주겠습니다. 대각선이 되게 펼쳐서. 그러면 얘와 지금 방금 끊은 부분을 이렇게 연결하셔서 대각선으로 연결해 주시면, 그 다음 이제 시접이 많이 모이니까 원래 시접이 이제 가름솔이 제일 먼저죠. 이렇게 놓으시고 어깨 솔기 시접은 뒤로 보냅니다. 그러면 이제 기본적인 바이어스 돌아가기는 다 됐거든요.
그죠? 자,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이제 가위밥을 내주셔야죠. 가위밥은 고르게 일괄적으로 내주십니다. 여름 원단은 얇게 치면 미어지니까 미어지지 않게 V컷을 해줄 겁니다. V컷. 자, 이 원단 같은 경우에는 비침이 덜하기 때문에 대충대충 얼추 대충대충 해줘도 되지만, 만약에 비침이 있는 원단이실 경우 여기 V컷 해주시는 위치 크기를 일정하게 내주셔야겠죠. 다 장단이 있습니다. 후작업이 있느냐 없느냐. 뒷목에 돌아가는 곳에 그러면 이제 가위밥도 내줬고 얘를 뒤집어서 자, 안으로 이렇게 한번 눕혀주고, 자, 이때 여기로 스티치를 한번 놔주면 좋다고 그랬죠. 요 라인으로 스티치를 한번 놔 보겠습니다. 이 스티치 놓으실 때 당기시면 안 됩니다. 그냥 자연스럽게 놓으시고, 바이어스 원단이 두꺼우면 전체적으로 두꺼워질 수 있으니까 만약에 동일한 원단이 아니거나 동일한 원단이라도 두꺼운 느낌이 있으면 얇은 걸로 원단을 바꿔 주십시오.
이건 좀 두껍거든요. 한 20수가 넘는 느낌의 그런 원단이라서 바이어스 겹으로 하니까 약간 두꺼워지는 경향이 있습니다. 자, 한번 감아서 해줬고 얘를 이렇게 뒤집어서 이제 마무리 스티치를 해주시면 됩니다. 다림질까지 해서 했는데 예쁘게 돼야 될 건데, 그죠? 안쪽 어깨선에서 시작하겠습니다. 원단들이 당겨지지 않게끔 요럴 때 조기를 이렇게 딱 놓으셔서 쓰시면 이제 펼쳐서 보시면 얌전하게 됐죠. 자, 여기서 이제 조금 쓰는 거는 이제 다림질로 충분히 해결이 될 수 있을 정도이거든요. 얌전하고 예쁘게 인바이어스가 되었습니다.